안녕하십니까, 각시탈입니다. 어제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하고 나서 오늘 손절이 나갔어요. 10% 손절을 했고, 이 스펠이라는 코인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오늘 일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고점을 갱신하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이제 근거로는 제가 일단 6시간, 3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때였거든요. 자, 이때 롱을 들어갔는데 아직 이평이 살아있고 이게 11선만 지켜주면은 16, 6도 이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11선만 지켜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, 여기서 좀 아쉬웠던 점은 20, 12가 이렇게 데크로 그려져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쾅, 이렇게 황, 이거 9시, 한 6시쯤에 이제 이렇게 팍 떨어진 건데 갑자기 어쨌든 지금 11선을 지키고 있긴 있어요. 근데 3시간 추세는 안 죽었어요. 롱 추세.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이평이 살아있고, 이 이제 초록 색깔을 이제 제가 지지선으로 봤는데, 이 지지선을 이렇게 테스트하고 나서 그렇게 했는데도 음봉이 나왔단 말이죠. 이게 이제 11선을 깰 확률이 높다는 뜻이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음봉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요. 지금 이평선으로는 추세가 안 죽어서 제가 롱을 조금 잡아놓은 상태인데, 이게 지금 이 거래량이 좀 걸리긴 하네요. 예. 이 거래량이 좀 걸리긴 하고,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때 이제 제가 한 이때쯤 잡았는데 0.9481, 예. 이렇게 계속 여기서 횡보 무빙을 보여줬단 말이죠, 계속. 근데 어쨌든 11선을 이렇게 5332 골크 났는데 계속 11선 탈환을 못하는 모습이 굉장히 약한 모습이었어요. 여기서 지지라인 이 초록색깔 반등도 한 번 실패, 두 번 실패, 세 번 실패했고, 이번엔 뚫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였거든요. 이때는 제가 숏으로 바꿨어야 됐어요. 예. 그리고 15분봉 봤을 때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정말 헷갈렸던 게 이 15분 이제 이평이 살아있어서 그런데, 이 120 이평이 살아있어도 이렇게 20, 60이 이렇게 데크 나면서 요 안에서 5일선이 이렇게 쌍봉 그려주는 모습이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인 걸 제가 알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20, 12가 어쨌든 골크가 났는데 계속 21선이랑 11선을 탈환을 못하는 모습이죠. 여기까지. 여기서는 제가 숏을 잡았어야 됐어요. 예. 아니면 이 5분봉을 보고서 이제 숏으로 바로 이제 잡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됐어요. 예. 그래서 다시는 이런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지금 데이터화를 하는 것이고, 앞으로 또 이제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.